한 번만 확인해 볼게. 얘들아, <clears throat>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미분하면 뭐가 되는지 아는 사람만 손 들어봐. 어, 됐어요. 가영이가 아나? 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한번 하나씩 가봅시다. 평균 변화율 기본적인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한 문제씩 나옵니다. 한번 봐볼게요. 대충 그려볼게. 대충 대충 그릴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 보았더니 얘가 얼마다? 삼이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식으로 이렇게 쓰면 돼요. x의 변화량 일에서 마이너스 일 뺀 게 x의 변화량, y의 변화량 에프 일에서 에프 마이너스를 뺀 게 y의 변화량, 이게 얼마라고요? 삼이요. 그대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대로 이분의 에프 일은 얼마니? 오 플러스 얼마?
A
a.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 오마나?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오 날라가고 이 에이, a가 얼마?
사
삼. 이렇게 구해지게 되겠네요. 이해되었습니까? 오케이, 평균 변화율입니다. 이게 넘어갈게요. 미분계수도 보죠. <clears throat> 어휴, 쿨롱이 나왔네. 자, Q는 <clears throat> 어떤 전선을 지나가는 전하량이래요. T가 삼일 때 전선을 지나가는 전하량을, 전하량의 순간 변화율을 구하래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삼차함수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겠어. 그냥 랜덤하게 그려. 그냥 막, 막 그래. 연출만 하면 돼. 얘가 뭐라고 했냐면은 어쨌든 Q라는 친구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어디에서? T가 삼일 때 응? 순간 변화율을 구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 접선의 기울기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접선을 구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뭐? 두 개의 점을 이용해서 표현해야 돼. 그것의 극한값으로. 그래서 하나의 점을 더 잡을 건데 그 점을 음, X로 잡아볼게. 되니? 그럼 여기에 이 직선의 기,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분의 뭐야? X 빼기 삼분의 이 직선의 기울기를 봐야 돼. X 빼기 삼분의 뭐?
F X
큐엑스를 이렇게 큐엑스 마이너스 큐 삼이라고 써도 돼, 안 돼? 돼. 근데 x를 저 x를 극한으로 보내야 돼. x가 점점 어디로 가야지? 나 네 옆에 가고 싶어. 요즘 우영우 뽀뽀 너무 많이 해. 내가, 소, 내가 진짜 로맨스 그런 거 보면서 소리를 지른 적이 없는데 보면서 계속 소리만 질렀어. 아! 잠깐만! <laughs> 아빠한테 걸리고 이러면서.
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좀 귀찮긴 합니다만. 자, 대입하세요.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 플러스 삼 마이너스 큐 삼 얼마지? 큐 삼? 큐 삼아
삼십.
삼십. Thank you. 이거 빼니까 얼마니? 바로 계산하자. 이십칠인가? 플러스 이십칠인가? 어이씨, 나 바보다. 마이너스 이십칠이지? 네. 자, 그러면 이거 삼 대입하니까 영분의 영꼴. 오케이? 삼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고, 여러분 내년에 고삼이고, 이거 이제 뭐 해야 돼요? 인수분해 해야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삼으로 되고, x의 제곱에다가 상수항은 뒤에 구를 써야 될 것 같고, 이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이 돼야 될 테니까 플러스 이 엑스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플러스 이 엑스.
약분시킨 뒤에 삼을 대입하면 구 플러스 육 플러스 구가 되어서요. 이십사인가요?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오케이.
네.
계산 과정이 다소 복잡하긴 합니다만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미분을 이미 하신 분들은 이 문제들을 갖다 그냥 미분해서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이 부분은 그냥 정의로 푸는 연습들을 당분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쭈르릉. 그 다음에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볼 건데 이거는 뭐 한번 보시죠. 사백삼 번. 어, 요, 이 말의 뜻은 이거야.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근데 이거 일에서 삼까지 변환돼요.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삼이야. 거기까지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이 직선에 뭘 말하는 거예요? 기울기 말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어떤 점인지 모르는데 미분계수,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야. 어떤 점인지는 모르는데 이거하고 접선의 기울기가 같대요. 같대요. X가 어떤, 어떤 점이야? C에서. C 얼마일 것 같니? 한 가운데가 이니까 이보다 클 것 같니? 작을 것 같니?
커요.
이보다 클 것 같아요? 확인해 봅시다. <clears throat> 확인해 보자. 그러면 일부터 삼까지의 변화율을 식으로 표현하면 이거야. X의 변화량, 기울기야 기울기 얘들아. X의 변화량, Y의 변화량. 끝! 빨간색이 미분계수. 얘 좀 귀찮네. 이 친구는 limit X가 뭘로 갈 때? C로 갈 때.
X 빼기 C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씨. 오, 귀찮 귀찮. 계산 너무 귀찮네. 자, 이거 계산해봐. 저거 에프 삼이 얼마니? 영인가? 에프 일은 마이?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잘 계산한 게 맞다라면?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리고 저거 그대로 대입. Limit x가 c로 갈 때 x 마이너스 c분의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삼 씨. 와우, 이거 정리 어떻게 해? 괜찮아, 괜찮아. 여기다가 c 대입하면 빵이니까 여기다 c 대입하면 빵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x 빼기 c란 인수가 반드시 존재해. 여기 봐봐. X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니까 x 빼기 c가 있니? 여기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x 빼기 c가 있어잉? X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있고 뒤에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니까 x 빼기 c가 있어야 되니? 이거 뭐하고 난 다음에 약분하고 난 다음에 x에다가 뭘 대입하면 c를 대입하면 이 씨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오케이. 어, 너무 너무 판서가. 자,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 씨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c는 얼마가 되죠?
일.
일이라고요?
네.
이가 나와야 되는데요. 계산을 찾으셔야 돼요. 여기가 플러스 일이면 맞니? 이게 플러스 일인데 여기가 잘못됐나 보다. 이게 마이너스 일. 여기 잘못됐나 본데? 에프 삼 영, 에프 일 마이너스 이
를 빼야 돼요.
마이너스 일 맞지?
마이너스 이를 빼서 플러스 이가 돼요.
뭐가 플러스 어디? 어디?
아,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인데 그 앞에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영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가 되는 게 맞아? 일이 되는 게 맞아.
일이 되는
여기 일이야. 여기 일이었어. 그래서 C가 얼마?
이요.
이가 돼요. 어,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 C가 이면은 한가운데네요.
네.
저것은 우연이 아니야. 항상 한가운데야. 자, 봐봐. 뾰로롱 뿅. 얘들아, 이거는 이 차 함수의 고유의 성질이야.
이차 함수의 고유의 성질인데 여기 봐봐. 이미 우리가 결론을 봤으니까 또로롱 요 이차 함수가 있다. 이렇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때 내가 이렇게 평행한 선을 그릴게. 오케이? 그럼 이 평행한 선하고 접선을 그려볼까? 안녕?
안녕하세요.
음. 이거하고 접선을 그려볼까? 아, 평행한 접선? 어디서 그려지니? 밑에서 그려지는데 그때의 교점을 관찰을 해봐. 여기에 교점, 여기에 교점, 여기에 접점 관찰하면 너무나 명백하게 <coughs> 할로 너무나 명백하게 이 두 개의 길이는 같다라는 거. 어휴. 알겠니?
네.
지금 우리가 방금 봤던 그림은 이 아이를 잠깐 비틀 것 뿐이야. 이 아이를 비튼 것 뿐이야. 그냥 비튼 것 뿐이야. 그래서 저 위에 있던 성질 자체가 변하지, 방금 왼쪽에서 한 성질 자체가 변하질 않아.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는 이렇게 길이가 서로 같아져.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내가 뭐 받아들일 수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직관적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게 이렇게 해볼게요. 표현을 이렇게 한번 해볼 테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지 봐라. 얘를 y는 에프엑스라고 하고요. 이 직선을 y는 지엑스라고 할게요. 나는 지금 뭘 할 거냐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그래프를 밑에다 그려볼 거예요. 에프엑스 지엑스를 뺀 그래프를 그릴 거야. 쭉 내려가. 쭉 내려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어떻습니까? 저기 교점. 지금 왼쪽에 있는 모양과 오른쪽에 있는 모양이 똑같은 거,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 됐니? 자, 이 점 어때요? 에프엑스, 지엑스 같죠? 빼면 얼마야 그러면?
영, 영,
여기는요?
영.
네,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 있는 아이도 이차함수란 말이에요. 나도 이차함수야. 오케이? 나는 근데 이 두 점을 지나가야 돼. 지금 이해돼?
그리고 이 차 함수는 어, 여기에 있는, 그러니까 높이, 이 에프엑스의 높이에서 지엑스의 높이를 빼는 거니까 요 길이들을 전부 다 밑에다가 표현하는 거라고요. 이 길이들을 표현하는 거야. 다시 좀만 더 그릴게. 자, 이거는 정말 정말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 함수들 이해할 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 정말 정말로. 내가 아래다 옮긴다. 이걸 하나하나. <clears throat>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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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다 옮기자. 어, 너까지 오면은 곤란하지. 자, 여기 있는 부분, 이게 함수값이에요. 지금 이게 함수값이야. 이게 함수값이야. 잠깐만. 그냥 비틀어져 있던 것을 비틀어져 있던 것을 반듯하게 정리하는 것 뿐이에요. 이게 함수값이에요. 이게 함수값이야. 요게, 요게. 뭐 얼마든지 약간 오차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뭐 내가 그냥 임의로 작성하고 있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얘들을 연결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요렇게 나오죠. 이거 알겠니?
네.
내가 그래프를 옮긴 거 이해돼요? 아까 위쪽에 있는 그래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아이를 여기서 뺀 그래프예요. 지금 이해돼? 뺀 그래프. 잘 생각해봐. 다시 요놈하고 이 직선하고의 거리. 그러니까 여기 <clears throat> 뭐야, 아까 <clears throat> 가운데 이 지점 있지 않습니까? 가운데 이 지점의 함수값은 여기에 함수값이 가장 긴 곳이잖아요. 다시 한번, 가운데 점은 함수값 차이가 제일 긴 곳이지. 제일 긴 곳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접선에서 만들어져. 접선에서만 이 함수값의 차이가 제일 길어. 그러지 않겠니? 다시 한번 한번 이해를 해봐. 여기 함수값의 차이들을 볼 건데, 이 함수값 차이들을 볼 건데, 이 함수값의 차이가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곳은 이 접하는 지점에서 여기까지야. 그 여기가 가장 차이가 많이 나. 그러지 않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가장 긴 거야. 가운데가 가장 긴 이유가 여기야. 오케이? 여기가 가장 길잖아. 이 이차 함수 선대칭 도형이니까.
이차 함수가 선대칭 도형이니까 가장 길다고, 가운, 여기가. 이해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에서 가장 길게 나와요. 다시 말해서 너하고 너는 그러니까 기울기 같은 이 기울기 같은 이 아이는 그냥 중점이라는 거야. 그냥 다시 말해서 밑에가 중점이니까 여기도 중점이라는 이야기야. 비틀어져 있어서 그러지 않아 보일 뿐이지 그냥 이건 이차 함수를 그냥 이차 함수 표현한 거예요. 똑같아요. 그냥 이차 함수. <laughs> 받아들여지니? 되는 만큼만 하세요. 다음에 계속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될 것 같으니까. 음. 거부감이 온다라면은 저 비틀어져 있는 모양이 전혀 대칭적으로 보이지 않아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적인 부분을 가지고 받아들이시는 게 좋아요. 이차 함수에서 일차 함수를 뺐으니까 이차 함수가 돼. 이차 함수는 선대칭 도형이야. 확실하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함수값들의 차이는 분명하게 선대칭 함수인데 여기의 값이 이 함수값들의 차이가 가장 긴 곳은 이 이차 함수 입장에서 항중앙이고 그 중앙이 바로 여기지. 근데 여기 가리, 이 길이가 가장 길다고 하는 것은 너하고의 거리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라는 뜻이고 거기가 바로 그러면 네, 접점이 되겠네요. 오케이. 됐어요? <clears throat> 어, 그러면은 그 결과를 알고 여기 있는 문제들을 보면 <clears throat> 바로 해결하실 수가 있겠죠. 사백사 번에 이차 함수가 있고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변화할 때 A에서의 미분계수와 같다라면 이 점은 중점이 되니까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잠깐만 쉬었다가 볼까요?
네.